그 투자의 뭐 팁이라고 하기는 그러네요. 현직 의원님한테 투자의 팁을 달라고 할 수는 없는 것 같고.
네, 제 직업이 그거였으니까.
<laughs> 그럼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.
<laughs> 네.
어떻게 해야 됩니까? 투자.
많은 유튜브라든가 책자에 나온 거 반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기존의 투자 이론을 깡그리 뒤집어야 된다는 얘기죠. 짧은 상황에 너무 민감합니다. 투자를 일단 보수적으로 해라. 수익률을 좀 적게 가져가라. 투자 기간을 길게 가져가면 안 된다는 얘기죠. 한 종목을 투자했을 때 지금은 3년이 아니라 훨씬 더 줄여야 됩니다. 기업 공개 펀드 같은 것도 있어요. 그런 거 할 필요도 없고요. 해외 투자 펀드 함부로 가는 게 안 좋다. 개도국이나 이런 데는 가지 않으시는 게 좋겠다. 국가 부채가 많거나 가계 부채가 많은 나라를 피해야 되는데 한국이 제일 낫습니다.
부동산은 갖고 있어야 됩니까? 팔아야 됩니까?
안 팔릴 겁니다. 왜냐하면 이미 모든 지표가 확 돌아섰거든요. 이전 고점은 좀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은 대전환기니까 테크니컬 리바운드라고 해서 기술적으로 반등을 줘요.